네, 오늘 한강TV, 우리 한강 라이브 방송 작기단이 우리의 이제 보스이신 우리 한강사업본부 본부장님을 드디어 <laughs> 자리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한강사업본부장 황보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저희 방송 작기단 출범한 지가 2개월 됐습니다.
네.
그동안 이제 그래도 꽤 방송을 많이 했거든요.
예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한강을 좀 알리는 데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우리 오늘 한강을 사랑하는, 특히나 이번 여름은 너무 더웠잖아요.
네.
대한민국에서 아마 가장 시원했던 것이 한강의 11개 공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 천만 서울 시민에게 인사 한마디 먼저 부탁을 좀 드리죠.
네. 어, 서울 시민 여러분, 한강이 있어서 행복하셨죠? 그리고 앞으로 한강이 서울 시민들에게 정말 상쾌한 그리고 사이다 같은 그런 공간으로 시민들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장소로 저희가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지금 벌써 취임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?
예, 올 1월 1일 지금 이제 한 8월 8개월 좀 지났습니다.
그럼 뭐 이제는 한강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아시잖아요.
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제 조금 알아가는 상태고요. 예.
그렇군요. 자, 지금 현재 우리 천만 서울 시민이 한강을 이용하는데 지금 올 여름은 특히나 한강사업본부 직원들이 힘들었다고 그래요.
네.
쓰레기 때문에.
<laughs> 예.
우리 한강 서울 시민들에게 우리 본부장님께서 뭐 우리 부탁의 말씀이 계시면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죠.
네. 네. 먼저 저희가 올 여름 한강 몽땅 축제를 38일간 큰 사고 없이 그리고 많은 시민들의 호응 속에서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자평을 해보고요.
네.
11개 한강 시민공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수상, 그리고 수변, 그리고 문화축제 등 다양한 행사가 있었는데요. 결국 저희가 이제 정리를 해보니까 1170만 정도의 시민이 직접 왔다 가셨고 즐겨주셨어요.
네.
그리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 속에서 저희한테 응원의 메시지도 굉장히 많았고요.
와. 네.
정말 행복했습니다. 다만 이제 이용하는 과정에서 쓰레기라든지 일부 이제 무질서한 부분도 있었는데 많은 시민들이 오시다 보니까 불가피했고 저희가 더 많은 어떤 청소라든지 질서 유지라든지 또 안전 관리라든지 이런 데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느꼈고요.
네. 네.
시민님들께서 많이 이제 질서를 지켜주시는데 조금만 더 협조를 해주셨으면 정말 한강이 모두가 즐기는 좋은 곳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<laughs> 네.
네, 시민, 예.
예전에 이제 한강 자전거 또 안전 캠페인 때문에 또 우리 본부장님께 직접 <laughs> 타고 달리셨잖아요.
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한강을 이용하는 그 다양한 동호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뭐 자전거 동호회에서부터 무슨 뭐 하여튼 뭐 한강에서 하여튼 뛸 수 있는 거, 뭐 그리고 달릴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드론 우리 광장까지 생겼잖아요.
네. 네. 네네, 그렇죠.
근데 우리 한강을 이용하는 다양한 우리 동호회 회원들에게 특별히 한번 당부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죠.
네. 네. 한강은 뭐 스포츠의 천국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하게 있고요.
맞아요.
또 복잡한 도심에서 해볼 수 없는, 예를 들면 드론 공원을 저희가 올 6월 25일 날 첫 개장을 했는데요. 저희는 그 미처 몰랐는데 세계 1호랍니다. 전 세계에 드론 자유공원이라는 것은 없답니다.
아, 그래요? 아,
그래서 최근엔 중국, 일본, 그리고 영국에서까지 취재를 해갔는데요.
아, 네.
시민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런 새로운 그리고 복잡한 도심에서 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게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동호회 하시는 분들이 각 동호회별로 잘해 주시는데 동호회 간에 또 지켜야 될 게 있거든요.
그렇죠.
자전거는 자전거대로, 또 수상 레저는 수상 레저대로, 다른 분들에게 피해는 주지 않도록, 특히 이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자전거 길이 있어서 한강이 자전거 천국이라고 그러는데 보행자가 우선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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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아,
그래서 다니는 보행자 그리고 한강을 거니는 분들에게는 자전거가 피해가 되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다니는 곳에서는 좀 속도를 줄여주시고 그리고 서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. 잘 지켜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.
네.
네.
지금 우리가 제 차량이 이제 꾸민 지 이제 열흘 됐거든요.
네네.
<laughs> 보시기 어떠세요? <laughs> 지금.
뭐, 저기, 이제 여기서 안 나가실 것 같은데요. 너무 좋으셔서.
<laughs> 아니, 이제, 왜냐면, 그냥 카메라 한 대 들고 다니면 방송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전혀 모르더라고요.
<laughs> 네. 예. 네.
그래서 제가 보면 한 대 꾸며야 되겠다.
네.
<laughs> 그래서 꾸며봤는데, 11개 공원, 11대가 만들어져서 <laughs> 각 공원마다 우리 시니어들이 좀 아니면 청년 일자리로 오히려 한강에 나와서 한강을 소개하는 것도 아마 충분한 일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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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네. 네. 그럼요. 예. 저희 박원순 시장님께서는 한강을 그 꿈의, 그러니까 한강 드림, 아메리칸 드림처럼 그 젊은 청년이나 사회적 약자, 그리고 어떤 기회를 잡지 못했던 분들에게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으로 한강을 제공하자는 그런 주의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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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푸드트럭도 한강에서 활성화돼서 전국적으로 나가고 있고요.
맞아요.
그리고 다양한 새로운 시도들, 새로운 문화가 한강에서 꽃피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.
뭐 우리 본부장님은 저를 잘 아시니까 하여튼 아직도 이제 이 짓을 하고 있어요.
네.
<laughs> 하고 있는 이유는 1인 방송 잡기가 일자리로 충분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다.
네.
지금 저희들이 그래도 이렇게 방송하면 4시간 자원봉사 올라가고 8,000원 받거든요.
네. 네.
그래도 8,000원에도 누가 줍니까? 그런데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게 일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한강의 라이브 방송 잡기가 지금 현재 12명이거든요.
네.
11개 공원을 보면 적어도 한 공원마다 한 10명 정도씩은 좀 있어서 한 110명 정도가, 그리고 이 차량에 한 대씩 꾸며지면 11대 정도 꾸며지면 11개 공원을 가지고 그냥 전 세계 네티즌에게 이렇게 그냥 종합방송도 할 수 있고, 아까 보셨잖아요.
네. 네. 좋죠. 네. 어,
저쪽에서 방송하는 게 이쪽으로 그냥 바로 쏠 수 있는 그냥 공중파 방송 못지않은 시스템이 이제 되거든요.
네네. <laughs> 네.
그래서 혹시 이제 우리 본부장님 시간 되시면 청년 일자리로 1인 방송 잡기 육성을 한번 저 우리 시장님께 좀 제안해 주셔서 각 지자체별로 여기 좀 지자체가 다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.
음. 예. 네.
그래서 아마 하시면 제가 1호가 돼서 앞으로 11대가 만들어질 때까지 <laughs> 제가 한강을 지키겠습니다.
네. 예.
네.
우리 김 선생님은 저희가 2007년에 처음 뵀던가요? 서울광장에서?
맞아요. 벌써.
그랬죠? 예, 제가 그 당시 홍보과장 할 때, 서울광장이 열렸을 때 저희가 거기서 오픈 방식으로 인터넷 중계를 시작을 했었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. 네. 맞습니다. <laughs> 네.
근데 건 7, 8년, 10년 가까이 된 시간이 됐고, 이제 또 한강에서 다시 뵀는데요.
네. 네.
정말 반갑고, 그리고 이런 인터넷 방송들이 더 활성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한강은 이제 시민들이 연간 약 7천만 정도 참여를 하시는데요. 방문을 하시는데 각 한강 공원별로 이런 방송이 되기를 바라고 저희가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